남이야 따라하고 있어.
어? 최선을 다해서 지금.
들썩들썩 하고 있어.
아, 너무 힘들어. 최선을 다해서 지금 대한민국 아빠의 파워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성군? 좋아요? 아우, 치우래요 지금. 아, 오늘 컨셉은 도라에몽. 아, 우리 이한군?
이한양.
야야, 이한양?
<laughs>
아, 여기 보세요, 여기 이한양. 지금 자연과 함께 구독, 좋아요, 알람 신청 해주시고 응원의 댓글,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 보내드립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는 경기도 의왕에 있는, 의왕에 있는 레일바이크입니다. 그래서 저는 저기 양평 레일바이크를 한 몇 달 전에 가서 찍었는데 오늘은 이제 의왕 레일바이크를 한번 여러분들께 좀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가면서 일단 설명을 좀 드리는데, 여기 주차장하고 매표소하고 거리가 한 500m 돼요. 500m 되고 그 다음에 30분 단위로 있다고 보시면 돼요. 마지막이 5시 반까지. 그래서 지금 저희는 이제 2시 반 거를 끊었는데 1시간 단위로 해가지고 30분 단위로, 그러니까 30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시 반, 3시 반, 4시 반 약간 그런 식으로 돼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제가 또 가면서 좀 간단하게 조금 더 소개를 좀 더 시켜드릴게요. 저기 보니까 지도도 있고 하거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기 보면은 레일바이크 매표소 500m라고 적혀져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 주차장이 겁나 넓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역을 바꿔서, 아, 여기 애들 놀이터도 있네요. 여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애들 놀이터도 있어요. 보이시죠? 오, 되게 좋네 생각보다. 근데 지금 이제 레일바이크를 빨리 타러 가야 돼가 저희가 2시 반 거를 끊었기 때문에 일단 끊고 좀 빨리 좀 가보겠습니다. 텐트 치는 사람도 있어요. 제가 잠시 볼게요. 텐트 보이시죠? 여기 텐트가 보이시죠? 여기. 네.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저기 음악 분수도 있어요. 약간 분수 비슷한 거? 와, 지금 보시면은 여기 무슨 로봇도 있고 여기 텐트도 있네요. 여기 보니까 텐트 펼치는 사람도 있어요. 여기 지금 레일바이크 400m 남았는데, 아, 뱀도 나오나 봐요. 뱀 조심. 와, 지금 매표소를 가는 중인데 텐트가 너무 많아요 지금. 와, 보이시죠? 와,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제 한 900m를 와서 여기 지금 이제 레일바이크 쪽에 지금 도착을 했어요. 했고, 옆에 호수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예뻐요. 지금 보이시죠? 아, 정말 예쁘거든요. 그리고 입장을 제가 아까 들었는데 4인이 4만원, 3인이 3만원.
이라고 들었어요. 그럼 2인은 아마 2만원인가 그럴 것 같은데, 어쨌거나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너무 촉박하게 맞춰가지고요. 아마 바로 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소개시켜 드릴 수 있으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지금 뭔가 저 앞에서 사람들이 줄 서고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지금 아까 아마 지금 다 내리신 것 같고, 여기 앞에서 뭔가 줄 서고 있고, 여기 뭐 기차가 있는데 여기 뭔지를 모르겠네. 여기 아마 뭐 먹는 것 같은데. 우선은 승차장 입구. 이게 지금 저희가 끄는 예매권이에요.
안녕.
감사합니다.
동안만 앉아, 이거 마스크 한 번만 써주세요. 탑승하시는 출발할 동안만 마스크 다 써주세요.
아, 네네.
네. 일로 가자. 지금 2인, 3인, 4인,
아, 그럼 우리 3인으로 해도 되는 건가? 3인으로 하고 그러고서 그러면은 환불을 받자 물어보자.
3인으로 끊어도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렇게. 나 지금 저희 예성군께서 빨리 타고 싶대요. 자, 지금 저희는 이제 지금 자전거에 탑승을 했고요. 이제 여기 전망 되게 예뻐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남예성군? 예성군? 좋아요? 치우래요 지금. 아, 오늘 컨셉은 도라에몽. 아무튼 이러고 우리 여봉이 이한이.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아, 근데 이거 자리가 이거 다리가 너무 불편한데?
안녕. 네?
엄마 재밌지?
자기 의자 뒤로 뺄 수 있던데?
엄마
조절되던데?
아, 진짜? 이거 빼야 되는데 이거?
재밌지, 엄마.
이안이 앞으로 해줬어. 좀 물어볼 걸.
엄마 재밌지?
아, 아무튼 지금
이거 옆으로 좀 빼려 그럴까? 저기 여기 이거 시트 뒤로 조금 빼.
보면은 제가 의자 세팅을 못했어요. 여러분들께 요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근데 알려주셨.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당기는 이 레버를 올리면은 뒤로 가요.
예성아, 이쪽 많이 봐야 돼. 너 햇빛 자꾸 쬐면 안 돼.
요거 이렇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브레이크이고, 여기가 이제 저희 남예성군. 어떠세요 지금? 매우 좋나요? 인터뷰 좀 해주시죠. 아, 지금 조금 무한한데 우선은 좀 더 가보겠습니다.
마스크 빼도 되나 보다.
여기가 표 사는 데네요. 바로, 바로, 바로 옆에 있어요. 표 사는 데가.
여기.
아, 지금 보면 옆에가 너무 예쁘죠. 아, 저희 그 김 감독님 이제 얼굴이 나오시는데, 아, 너무 예쁘죠. 아, 저희 김 감독님보다 좀 예쁜 사람을 못 본 것 같아요. 참 죄송한 말씀이지만 저희 김 감독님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신났어요 지금.
시원해. 시원해요. 너무 좋다. 아, 예성아 안녕. 아, 나 레일바이크 너무 좋아해, 나.
그리고 이게 한번, 아, 지금 저 다 난리가 났는데, 아, 우리 이한군,
엄마!
이한양.
야야, 이한양, 아, 여기 보세요, 여기 이한양.
<laughs>
약간 지금 겁먹었어요 지금.
아, 그런가?
아, 지금 약간 겁먹었어요. 자, 그러면 좀 더 가보고 나서 좀 이렇게 좀 이색적인 부분이 있다면은 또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다. 여보가 타자.
아, 그리고 정정해야 될 것 같아요. 3인하고 4인은 4만원이고요. 2인이 2만원? 맞죠?
모르겠어요.
아, 비표 아무래도 이제 애기 둘하고, 그러니까 원래는 제가 먼저 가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끝나고 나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 와, 여기 이제, 야, 여기 지금 자연과 함께 뭔가 이렇게 좀 지나가고 있어요.
이한이도 하는 거야?
뭔가 하고 있다, 뭘 하고 있다는 거죠? 아, 페달을 밟고 있다고.
페달, 페달. 이렇게.
아, 페달 리액션 중이라고 이제 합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지금 이제 저희는 보시면은
<laughs> 이한이 시원하겠다. 20. 아, 안녕하는 거야?
저희 모델이에요. 우리 남 모델 씨. 아,
아이고, 이한이 봐.
보면은 옆에 저수지가 있고,
아, 남미야. 완전 웃겨.
네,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끊고 또 좀 재미난 데 있으면은, 지금 뭔가 분수 나온다. 이거 보이시나요, 분수? 아, 뭔가 있죠, 여기 지금 분수가. 오, 무튼,
얘들아, 기차 간다. 저기 오른쪽. 아, 지하철이구나.
아, 지금 또 기차 간다고, 또 지하철 간다고.
저, 난 기차인 줄.
코레일. 무튼 일단 여기서 끊고, 아, 또 의왕 레일바이크, 아, 괜찮네요. 사실 뭐 저는 양평 한번 가보고 지금 이제 의왕 쪽으로 좀 오긴 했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가보시죠. 저기 보면은 오리가 있어요. 오, 보이시나요?
남미야, 진짜 웃겨.
오, 오, 예쁘다. 와, 보이니?
우리가 어딨어?
여기 약간 좀 저기 오리 같은 거 두 마리 지금. 아, 네, 또 가다가 또 이쁜 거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아, 여기 분수에 분수. 뭔가, 오, 시원해.
아, 뜨거워.
딱 봐도 시원해 보인다, 그치? 분수예요. 아, 시원하다. 여기가 약간 좀, 여기도 여기 옆에는 그냥 산책로 같은 기분이네요. 느낌이네요. 여기는 레일바이크고 여기는 산책로 같은 느낌.
아빠, 어우.
다시 한 번만요. 아빠 뭐라고? 시원해, 시원해 했다고요? 아, 또 그랬다고 합니다, 또. 아,
여보.
여기 뭔가 또 공원, 저기 뭐죠? 저기 저 물레방아가 좀 있고, 여기 무슨 공원인 것 같아요, 그쵸?
보통 여기 무슨 공원인 것 같긴 해요.
왕송 호수공원 아니야?
망송서술공원이라고 합니다. 잘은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합니다.
여기 연잎 봐.
아, 연잎이 또 있어요.
연꽃잎.
연꽃잎. 아, 예쁘죠? 네. 아, 지금 너무 힘들어서 제가 지금 이제 발을 좀 놨어요. <laughs> 발을 좀 놨고, 저희 이제, 저희 그, 예.
그냥 선풍기 근데 너가 잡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여튼 저희 김 감독님이 지금 열심히 밟는 중이세요. 지금 보시면 옆에 백조가 조각이 하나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예쁘죠? 지금 나무 때문에 잘 가려서 그런데, 아, 나오네요. 아, 그리고 이거 생각보다 되게 힘들어요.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연골이 지금 막 너무 아파가지고. 와, 여기도 이쁘다. 여기도 이쁘다. 여기 약간 자연, 너무 예쁜데?
호수에 있는 왕성호수 맞네.
왕성호수 천연기념물이래요, 여기가.
천연기념물이래, 여기. 독수리 참새 원앙 큰 소쩍새.
독수리 참새 연화 원앙,
원앙. 큰 소쩍새도. 나비 안녕.
뭐 무슨 검색하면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보시면은 저희 저쪽 건물 큰 거 보이시죠?
저거 봐, 벼.
저쪽에서 제가 출발을 한 거예요. 지금 저희가 여기서 출발을 한 거고, 지금 이제 큰 저수지를 한 바퀴를 지금 돈 거고.
아, 그러네. 예성아, 저기 쌀 있어, 쌀. 저쪽에. 아빠 쪽 보면 쌀 있어, 벼. 여기 농사하는 거야. 쌀 나오는 데야. <laughs> 남이야 따라하고 있어.
어? 최선을 다해서 지금,
진짜 너무 들썩들썩 하고 있어.
아, 너무 힘들어. 최선을 다해서 지금 대한민국 아빠의 파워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첫째 이제 우리 주인공이죠. 예성 패밀리의 주인공 우리 예성군인데 선풍기를 자기 혼자 쐬고 있어요. 아빠 좀 빌려줘도 될까요? 아빠 너무 힘든데? 아, 또 싫다고 합니다 또. 네. 당신에게는 마침표가 아니라 쉼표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마음, 미래를 여는 첫걸음.
맞지?
뷰티풀 라이프는 뷰티풀 마인드부터. 아, 멋있는 참 명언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네, 멋있는 명언이고, 아, 여기 너무 진짜 이게 여기가 아마 서울에서 제일 가깝지 않을까 싶거든요. 물론 지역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돌립시다.
돌립시다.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아빠의 파워를 보여줄게.
아유. 아,
아, 이 bike, 이 자전거에 세게 세게 밟으면 안 돼요.
뜨겁지?
천천히 가야 돼. 그냥 무릎이 너무 아파요. 아, 그리고 여기 딱 반 정도 왔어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저기서부터 해가지고 여기 약간 지금 휴식지 같아요. 지금 휴식지.
대장아 재밌어?
아, 좀 쉬어야 돼.
아, 휴식지네 진짜?
아, 휴식지 왔어요 지금.
드디어 왔어. 저기 뭐 마실 거 있을 거야.
지금 보면은 제가 신기한 걸 발견했어요. 오, 이게 뭐지?
오, 자동차인 것 같아요. 그쵸? 와, 의왕 레일바이크 써 있는 거 보니까 자동차인 것 같아요. 오, 보시면 이렇게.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약간 위급 상황 때 요거 가지고 그냥 굴러갈 것 같아요. 자동차로 운전하듯이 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여기 핑크 모자에 우리 이양군, 이안아, 이안아, 까꾸, 이안아. 그리고 저희 우리 예성군. 지금 잠시 너무 더워가지고 여기 에어컨 있는 슈퍼마켓에 피신했어요. 지금 쉬는 시간을 한 10분 정도 준 것 같아요. 이제 지금 또 bike 타러 가야 돼. 지금 뭐 밥을 못 먹어가지고 뭐 라면도 못 먹고 뭐 라면에 뭐 먹으려 했는데 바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가자, 가자. 이것 좀. 예성아, 이것도 잡아. 뒤에 앉아, 뒤에.
여기 정차장 있고 의왕 레일바이크 있고.